한테타님 라이트쇼 행사 서포터즈 모임 왔습니다. 와, <laughs> 저기 테슬라가 엄청 많이 몰려있네. 네, 딱 멀리서 봐도 티가 나네요. 4월 6일 그 대망의 한테타님이 주관하시는 K라이트쇼. 저는 현장 지원팀으로 조금 일찍 출발했고요. 지금 앞에 blue Y, white Y. <laughs> 이거 왠지 목적지가 다 같을 것 같은데 1000명이 안 될 것 모자랄 것 같다라는 예측으로 조금 아쉽긴 한데, 열심히 행사 준비하신 분들의 노고가 또 있고 하니까 저는 현장 지원팀의 일원으로서 열심히 지원 드리고 성공적인 행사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고
예! 아, 이렇게 마킹 위치별로 해서 기준점을 장관인데, 네, 이쪽으로 해서 기준점을 잡고 이렇게 쭉 해서 차들이 1000대를 꽉 채울 겁니다. 자, 빌드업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12시인데 너무 텅텅 비었는데? 제가 담당한 B6열, 6열, 5열, 6행 5행이 되겠구나. 그래서 와, 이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번호 배치 받고 다들 테스트 중이고요. 야, 지금 한국 사람들 대단해. 칼각 맞춘 거 봐.
2 hours later.
지금 한 40% 정도 반 좀 안 되게 들어온 것 같고요. 네, 개빡셉니다. <laughs> 힘들어 죽겠어. 지금 몇 킬로를 걸었는지 모르겠네. 네, 이럴 줄 알고 챙겨온 마사지건. 아유, 시원해. 사트야, 너도 한번 해봐. 오케이. 꼭 집중적으로. <laughs> 그 맛이지. <laughs> 지금 한 50% 좀 안 되게 차량들 들어온 것 같고요. 와, 이제 한참 들어와야 되는데 이제 버저비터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 어쨌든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조금만 쉴게. <laughs> 조금만 쉴게요. 지금 현재 한 800대에서 900대 정도 들어온 상태고요. 이제 리허설 준비 들어갑니다.
네, 현재 시간 이제 6시 15분 전이고요. 1000대를 못 채울 것 같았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1000대를 지금 돌파를 한 것 같습니다. 이제 리허설을 앞두고 있는데요. 네, 아유, 기대가 됩니다. 아침 9시부터 고생한 보람이 있을 것 같네요. 잘 성공적으로 마무리 됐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 어떻게 담을 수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쨌든 최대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리허설 들어갑니다.
지금 비상등 안 켠 차량들 조치 좀 해주세요. 현장 요원 여러분. 시간 동기화 빨리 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십시오.
시간 동기화.
맨 위에 시계 보이시죠? 시계 숫자를 손으로 꾹 누르고 계시면 흰색 원이 팍 터지면서 서버하고 시간을 동기화시키는 거니까요.
오, 깜빡하네.
라이트쇼 시작 시간을 모두 맞추기 위해서 하는 작업입니다.
와, 기대되네. 아까 리허설 봤는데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춤추기 해제된 거 확인하시고요.
1번 해제
확인 누르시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1번 곡. 자, 이제
확인 시작. 곡
시간은 7시 55분.
7시 55분.
해제하시고 볼륨은 그대로 두시고 이제 확인 누르십시오. 그리고 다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뭐 설명 안.
이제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곡입니다. 아, 네, 끝나고 1000대가 질서정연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와, 역시 한국 사람, 네. 1000대 금방금방 빠진다. 와, 대박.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테슬라의 즐거운 추억이 또 쌓였네요. 감사합니다.
시작한 거는 저희지만, 그리고 뭐 소파에 제작하고 이런 분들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이 1000대를 주차를 오늘 해보니까 정말 느꼈잖아요. 흙바닥에 주차 라인도 없는 곳에 1000대를 세울 생각을 한 것 자체가 정말 미친놈 생각할 만한 그 미친 짓을 우리가 시작을 한 거고, 1000대를 제대로 세우고 쇼를 성공적으로 끝냈습니다. 아까 드론 샷을 보니까 아까 뭐 중간에 빠지고 이런 거 전혀 티 안 나요. 보시면 이게 뭐 주차 라인 이 정도면 정말 흙바닥에다 댄 거잖아요.
나이스!
주차 라인 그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기가 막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된 거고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일일이 개인적으로 한 분 한 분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 정말 편집해야죠, 빨리. 빨리 편집해야죠. 조금만 더 하면 눈물 날 것 같으니까 얼른 이제 파일 받아가지고 파일 복사하는 데만 1시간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기념 촬영 한번 하고 이제 저는 또 숙소에 가서 열심히 편집해가지고 내일 올릴 테니까 다들 보시면서 애들한테도 자랑하시고 가족들한테도 내가 가서 해서 만든 거다 이거 꼭 자랑하시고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뿌이.